미국 정부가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 에이태킴스 사용을 허용하는 결정을 우리 정부 측에 사전에 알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효진 기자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십칠 일 뉴욕타임즈는 바이든 대통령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내부 표적 공격을 할 수 있도록 사거리 약 삼백 킬로미터인 에이태큼스 미사일 사용을 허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뉴스에 유럽연합 회원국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냈습니다. 호세프 보렐 이유 외교안보 고위대표는 이유 회원국들도 미국과 마찬가지로 이를 승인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Know my position. I've been saying once and again that Ukraine should be able to use the
이런 가운데 대통령실이 미국 정부가 관련 내용을 우리 정부에 미리 알렸다고 밝혔습니다. 지이십 정상회의가 열리는 브라질 현지 프레스센터에서 기자들과 만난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미국 측으로부터 에이태큼스 사용 승인 정보를 공유받았냐는 질문에 그런 것은 미리 통보해준다고 답한 겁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결정하면 미리 알려오는데 우리나라가 직접 이 문제에 가담해서 행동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미국 결정을 통보받은 정도라고 설명했습니다. 페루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강조했던 러북 군사협력 중단을 위한 연대 강화도 다시 한번 언급했습니다.
Desigualdades sociais. The Global Alliance Against
러북이 국제사회 권고를 무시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협력을 멈추지 않는다면 우크라이나의 방어 능력을 보충해주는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나토와 미국, 또 미국의 동맹국인 우리도 이 문제에 신경을 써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KFN 뉴스 김효진입니다.